불맨? 어, 죽다 잡혔다. 근데 옷이 있나 봐. 한 보기만 보자. 예? 알 <laughs> 빼라고? 빼라고? 아니 얼마인데 하우머치인데 하우머치. 야, 이거, 이벗 벗으라고? 아니 d i 런트 e s yes. Yes, yes. a yes. This, t i s I u t 아, okay, okay. 이거 벗어보라고. 아, 굴리기 아니고 이이풀벗으라요 없으면... oh. nice. Yes. p i 사이즈? You speak English? 아예 할지 좀, 디스카운트, 디스카운트, 오케이. Okay. Okay. 아너 일단 일단 입히지 마, 일단 입히지 마. I mean, 디스카운트 하고, 하 okay. 아, 디스카운트 하고. 아 일단 금액, okay. 그 가격, okay. 카운트, okay. 카운트. 오케이. Okay. Okay. 어, 디스카운트. 어, 디스카운트 하고, 야 좋다, 지금 택 됐다 시바. No photo. 어, 미미. t 카메라 a 미미 미미. 스터오 되게 크네 사이 나이스 <laughs> yes, oh. nice 아, 아 밝은 색거 없어, 밝은 색 좋다, 이기야, 기다 야. 야, 야, 잠깐만, 이거 이거 자, 다더었어 원래대로. 원핸데드 야씨 원핸드도 180이라고 하는데 일단 입어볼게 아메스 어, 어, 일단 입어볼게 Mr. 자 아저 o piece or t pieces how many pieces o piece, n piece. 아니 좀 짜게. 디스카운트 좀 해봐 okay, 아씨 아, 너무 급해 okay, 왜 이렇게 okay. 급해 오케이 okay, more d i 아 c 아, 씨 more d 왜 이렇게 급해 a t s y 나 w h a 어 w h a t 네 your 마이 마 My. 마이크 아씨 마이크 Michael? Yeah, Michael. Oh, my nice. Oh, my nice. Oh, my nice. oh, Egyptian. Oh, yeah. Now we 아, are Egyptian. 뭐야, 이거야, yes. 아니, 뭐야, Here. Here is the mirror. 아 이건 뭐야? 이건 뭔데? Yeah. Oh, yeah <assessment> yeah? e 야, 진짜 나뭘 자꾸 입히냐 이거 잠깐만요. 야, 야, 진짜 나뭐 뭐도 못 마시는데. Oh, 오 m 이집션 나. 오. 야, 나 이집션어. Oh. Look here is the Nile. Look, look. t 뭐 하라고? 아 음. 멋있어졌네. 이스아 멋있어지긴 했네. <웃음> <웃음> 아, 멋있어지긴 했네. <웃음> 아, <웃음> 아, <웃음> 얼마 <웃음> 얼마야? 좋다 이 가격 올린다 이거. <laughs> 아 야, 한국 좋아한다면 이거 무조건 사겠죠? 175? e v e r y b 175? No, e <everybody>? 에 <No>. <laughs> <좋았네. 웃음> 여러분? 900? 네! 오리지널! 메스터로! 헤이 헤이! 메스터로! 메스터로! 오리지널! 오리지널! 오리지널 이거 뭐900 갑자기 이렇게 늘어졌어 여기 여기 모든 게다 구입됐어 아야왜 이렇게 지금 신났어? 오케이 오케이 모든 게다구입됐 에블띠? 모든 게다 250? 에블띠? 250네 모든 만원인데 이거 총을 다 해가지고? 오케이 마지막 2 0 0 오케 이 아씨 2 25까지 내려오긴 했는데 에이 2 0 0까지8 4 0 0원이 2백 성공하오 되네 내가 단벌신사잖아 응? 왜왜 왜, 왜. 노노 진짜. 20대 안으로 외비네. 갤릭? 200? 건데. 몰라 걔가. 내가 하트를 해 줄게. 보세요. 어. 노노 노노 노노. 아, 씨. 나 붙잡네. 어? 아, 200 충원 드려드. 어, 오늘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라이브. 라이브 해요, 부. 라이브. 뭐야, 뭐야. 오늘 좀 라이브. 라이브.

여 달러, 달러! 아, 달러노이집션이지 아, 이집션이지. 아, 이집션이지. <laughs> 어? 아, 이집션이지. 아, 이집션이지. 어? 이집션이지. 아, 이지 아, 이집션이지. 하 이집션이지. 아, 이집션이 아, 이집션 i <laughs>